와.
어!
어!
어, 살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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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아, 나 죽었다.
어!
예! 야.
Good shot.
오, good shot.
아무 상관없다.
어, 벙커다.
아, 너무 길다.
Good shot, good shot.
아, 그건 안 되겠다.
아무 상관없다.
어, 로프고 또.
어, 잘 맞다. 야, 갑니까?
이거 오빈데?
맞습니다요.
와, 씨. 아, 진짜.
아, 일단 on.
이놈이 뒷땅인데, 근데 짧다, 야.
Nice. 아, 뒷땅 안 맞았으면 붙었겠다. 자, 나 빼.
너무 연습했다. 땡겼다.
아,
어, 야, 들어왔다, fade.
와, fade 걸려 살았다. Nice.
야, 갔다가 들어왔다.
Nice, nice.
Nice.
예!
야.
오!
Near, near!
뻥샷!
Near! 자!
야, 580.
와. 와, 이거 최대 거리다.
Good shot이다. 우회전 킥이다, 이거.
250 가겠는데?
Good shot.
많이 차.
오!
이거 넘기려고 했는데.
Nice, nice.
어, 야, 좋겠다, 야.
Good shot.
야,
아우.
아유, 아유.
아,
야, 올라갔다.
어, 어,
아유, nice.
네.
Wow.
아, 살았다.
어, 5 키스라 살은 거야.
와. 왜?
술 먹였다, 좀.
아, 또 열렸다.
야, 존나 안 열렸는데? 존나 닫혔는데? 야, 이 새끼 뭐 술 탔나? 왜 일로 오나? 아, 와 이거.
아.
도일이.
아, 야, 이거 막창이다, 이거.
어?
도일이 두 타다. 오비다, 오비.
아, 오비예요?
이게 해저드다.
어?
아, 와, 씨, 왜 이러냐.
Wow.
야.
아, 백스핀. 백스핀 재밌다.
하지만 200 넘으면 nice.
코치는 이래갖고 나오고 찔러 나오네.
다.
오, 많이, 많이 땡겼다.
오, 빡 쳐봐라.
많이 땡겼다, 많이 땡겼다.
존나 과감하네, 그냥.
나이스. 아.
됐다. 통 가능.
아.
큰일 날 뻔했다. Good shot. 깔끔하게 들어갔다.
아, 좋다, 좋다. 엄청 잘 쳤다, 이번에.
야, 존나 좋다, 이거.
아우, 붙었다, 붙었다.
붙었다. 투어.
우와.
Nice.
나한테 되는 거야?
Wow.
Good shot.
Nice. 페어웨이.
아,
Good shot.
아, 이래 치냐?
5 아니죠?
아니다.
기네.
아, 왜 이래 이 중간에 중간에?
야, 이 순간에 열렸고 뭐야, 너. 안 땡기네, 안 땡겨.
그나마 해저 어? 아, 해저드라서.
됐다.
125, 130 정도.
아,
오, 좋다. 좋은데?
하나.
야, 붙었다, 이거.
아니, 붙었어 이거. 야, 나이스.
이거 지금 몇 번 쳤노?
7번.
샷.
됐어.